어, 작가 권석린입니다. 어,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고, 하지만 이야기청에서는 어, 시각작가 혹은 어, 이야기 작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특히 이야기를 서술하고 그리고 이야기들을 어, 사람들에게 보여지게 하는 작업을 하는 작가입니다. 이야기청은 듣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주변의 이야기를 잘 듣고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별 쓰잘데기 없는 거에도 삼 초의 시간을 내줄 수 있는 것. 그래서 결국 나를 다시 돌아보게 하는 거. 근데 특히 이야기청은 어, 어머니 이야기를 들으면서 운 적도 있거든요. 그냥 그 이야기 자체가 존재하는 거가 제가 이걸 어떻게 가공해야 될까라는 생각 자체를 못하게 돼요. 제가 관심이 있는 이야기는 결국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면서 사셨을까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도출될수록 제가, 제가 되게 즐거워했던 것 같아요. 봄에 피는 매화. 근데 매화가 재밌는 게 눈보라를 맞으면서 꽃을 피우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자꾸 <laughs> 저렇게 어, 단아하신데 사실 그 안에는 엄청나게 강인한 힘, 그리고 그 힘에서 굉장히 소탈하게 피는 꽃. 그런데 추위도 상관없다. 이 느낌입니다. 사실 도서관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그러니까 되게 궁금했어요. 예술가를 어떻게 생각하지? 혹은 예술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서 작, 작업하겠다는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리고 도서관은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지? 그러니까 궁금했어요. 그게 작업 방향일 수 있을 텐데요. 어, 저는 도서관이 하나의 유기체라고 생각하거든요. 하나의 생명체라고 생각했고 그런, 그렇게 말하는 분 학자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냥 세포 같아요. 그냥 거기 있어야 되는 세포. 시간의 자리는 이영구가 살아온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영구 어머니가 살아온 자리에서 역할, 그리고 역할의 변화, 자리들이 도서관 안에 비치되는, 그래서 그 자리에 어떤 분이 와서 책을 골라도 영구 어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나한테 대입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사람들은 영구 어머니 이야기를 듣, 듣고 영구 어머니 노래를 듣겠지만 저처럼 엄마한테 전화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한테 나는 지금 어떤 자리에 있을까? 그러니까 한번 그냥 그런 질문만 던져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정릉사동에 사는 이영구입니다. 내가 그 어떠한 얘기를 하고 그러면 좀 신기하면서 들어주는, 그 들어주는 그 자체가 내가 좋았어요. 들어주니까. 내가 옛날에 있었던 일을 어디 가서 뭐 이런 말을 하겠어요. 근데 그런 걸 이렇게 끄집어내서 내 속에 있는 거, 옛날에 있었던 일을 끄집어내서 펼쳐질 수 있는 그런 대화로다가 어, 내가 해서 상대방한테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 나는 즐거웠어요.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더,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감사하기도 하고, 음, 한쪽으로는 그건 내가 무슨 도움이 될까? 그런 걱정도 되고 그러면서 나오죠. 보통 사람이 다 그 정도는 다 하고서 살았겠지만 그래도 우여곡절이 많잖아요. 사람이 살려면 그런 곡절을 겪으면서 살아온 거를 그래서 여기 와서 이렇게 처음으로 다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이제 집에서는 아주 아주 가까운 어 뭐 우리 딸이라든가 뭐 아들이라든가 기회가 어떤 때 주어질 때만 이런 적도 있었다, 이런 때도 있었다, 그 얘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다 그냥 마음 놓고 편안하게 다 펼칠 수 있는 거는 처음이었거든요.
내 옛날 일들을 이런 발표할 기회가 있었구나. 그런 음, 것이 되게 좋았어요. 편하게. 응. 내 마음대로 그냥 응? 그런 표현을 하겠어요. 그죠? 권선생님하고는 뭐 어쩌고 어쩌다고 그냥 막 <laughs> 자세한 얘기도 하고 손짓도 해가면서 어? 때로는 또 눈물도 나오려고 그러면서도 그런 대화도 나눴고 그랬거든요. 아유, 그렇게 응? 다른 사람한테 감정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얘기였나? 그런 생각도 하고 그냥 되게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았어요. 좋았어요. 내가 기분이 좋으면 집에, 집에서 같으면 큰 소리로 노래를 잘하거든. <laughs> 평소 때 그냥 이렇게 이제 우리네가 이제 다 시들어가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잘 안 나오다가도 기분 좋고 그럴 때는 저기 말 예를 들어서 가곡 같은 거를 하고 그러면 그렇게 안 나오던 음성도 조금 이렇게 넘어가더라고. <laughs> 그, 그런 때가 있어요. 근데 평소 때는 뭐 이제 착잡하고 이제 늘 혼자 있고 그러니까 노래를 소리를 내서 이렇게 하고 그런 기회는 이렇게 많지 않지. 그냥 속으로 흥얼대기고 찬송가 같은 거 뭐 흥얼대고 그러기는 하지만은 제대로 내가 어떤 음악 좋아한다 하면은 그걸 이렇게 부르기 그러는 거는 잘 안 하죠. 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무용하는 천샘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현대무용을 전공했고요. 음, 제가 만드는 작품 스타일은 어, 대부분 시의성이 강한 작품을 만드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야기청 작업이 어떻게 보면 가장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말랑하면서도 저에게는 되게 감성을 건드리는 작업이었어요. 정말 색달랐어요.
이 이야기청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노인분들을 모시, 모시고 한다는 것, 그리고 하지만 다만 그 안에서 그분의 품위를 저도 지켜드리면서 저도 그 안에서 그분의 삶의 이야기를 들어야 한다는 지점 때문에 제가 제 마음가짐이랑 이 작업을 대하는 과정 과정을 굉장히 신경을 썼었어요. 선생님이랑 하면서 인터뷰 한 번을 준비를 할 때, 뭐 동의서 하나를 준비를 할 때, 뭐 인터뷰 질문들을 뽑을 때 어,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보통 소스를 이제 끌어내는 과정이 어, 정말 그 한 번을, 매주 한 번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일주일을 그 질문들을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하지만 던질 때는 되게 이제 별것 아닌 것처럼 딱 던지면서, 근데 그 안에서 선생님 안에서 굉장히 깊은 삶의 지혜가, 삶의 지혜, 경험, 어떤 식견들이 이렇게 우러나올 때는 짜릿했죠. <laughs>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찬란한 분. 저는 찬란하다는 형용사를 정말 좋아해요. 정말 찬란하다는 거에는 많은 레이어가 있어요. 그게 찬란해지기까지의 과정이 있고, 그 찬란함을 한 어떤 물체든 사물이든 사람이든 머금기 위해선 그만큼의 음영이 있어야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빛의 그릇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어, 갑자기 울컥하네요. <laughs> 어, 백은자 선생님이랑 작업하면서 제가 그 찬란함을 봤어요. 그래서 음, 감동적이었죠. 선생님은 도서관을 굉장히 오랫동안 이용해 오신 분이세요. 그래서 도서관을 단지 책을 읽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수어, 수어 작업도 하고 도서관과 함께 호흡해 오신 분인데, 그분 안에는 그렇다면은 어떤 현대무용적 움직임은 아닐지언정 그분의 일상의 패턴, 손을 짚는 책에 이런 손가락 같은 거, 책 읽는 습관, 도서관의 이런 익숙한 자리 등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몸짓들이 기본적으로 모든 춤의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따라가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선생님한테는 이, 이 도서관이 되게 삶의 놀이터 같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인터뷰를 하실 때도 책은 놀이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되게 저한테 이게 그냥 말의 말이 아니라, 아, 이거는 경험치에서 나온 정말 놀라운 답이구나라는 게 있, 들은 게 있어요. 그래서 도서관을 담을 때에도 너무 무겁게 다 공부하고 입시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선생님이 느끼시는 그런 템포감에 이 어떤 재미있는 리듬이 공존하는 공간, 약간 놀이터 같은 그런 거를 저는 좀 더 바라봤던 것 같아요.
건강이 어떤 신처럼 군림하는 시대에 나이 듦이란 가장 피해야 할 마지막 어떤 보루 같은 것이었기 때문에 그 나이 듦에 대해서 이거를 추앙한다, 우러른다 이런 것들은 상상할 수 없었던 것이었는데, 제가 이 작업을 하면서 나이 듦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됐어요. 저는 그 질문을 사실 작품을 통해서 던지고 싶었죠. 당신은 당신의 나이 듦을 우러를 수 있습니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추앙할 수 있습니까? 사랑할 수 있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선동에 살고 있는 백금자라고 합니다. 기억에 남는 순간? 글쎄, 저는 이제 화요일 날 만날 때마다 그 저를 정말 주연으로 만들어주시는 그런 어떤 모습, 존중해주는 모습, 음, 이런 것들이 늘 그 기억에 남았어요. 그래서 집에 돌아가면은 아, 예술가들은 다 저렇게 배려심도 많고 이 사람을 대하는 마음이 따뜻한가? 이런 걸 느꼈죠. 어떻게 우리가 그래도 어, 춤의 한 단락을 좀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보다는 제가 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춤으로 연결시켜가지고 표현하려고 하는 그 마음, 연출, 이런 것들이 보이면서 배려심이 되게 깊구나. <laughs> 도서관은 소통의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정화 작업의 공간이에요. 도서관이 정말 평범한 사람들이 어떤 숨 쉬는 공간. 그래서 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걸 좀 정화시켜주는 작업을 하는 곳이다. 그 도서관에는 다양하고 많은 작품들이 있죠. 그 작품 속에는 그 어떤 시, 시대적인 배경이라든가 이슈라든가 그 외 여러 가지 사건들이 그 책 속에 담겨져 있죠. 도서관이 가지고 있는 것과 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은 약간의 좀 비슷한 것이 있는 거 있지 않을까. 특히 노인들은 많은 시간을 살아오면서 많은 경험을 하고 사건과 접하게 되고 주변에 많은 인물들을 가지고 있고 인맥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도서관하고 그런 점에서 조금 비슷하지 않을까.
그 정말 가장 평범한 걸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예. 이걸 지역에서 이렇게 그 평범한 한 노인의 삶을 이렇게 멋지게 또 만들어준다라는 거, 어, 정말 생각할수록 약간 가슴이 두근거려요. <laughs> 아니, 근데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네, 그래서 음, 제가 그 저를 좀 더 진지하게 돌아볼 수 있었고, 아, 내가, 내가 살아온 게 잘 살았구나. 어. 어, 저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아름답게 계속 얘기를 해주니까 잘 살아왔구나. 어. 정말 좋았어요. <laughs> 예술가들은 사람을 울리는 재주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감성을 충분하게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서 공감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게 어떤 둘이 했던 시간이 끝나고 집에 갔는데도 이렇게 떠오르고 생각하고. 어. 그렇죠. 그래서 또 그 하루를 또 보람있게 보낼 수 있게 해주는 거, 이런 것들을 보면은 대단한 재주를 가진 것 같아요.